다시 해볼게요. 어, 왜 나한테 와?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요. 원래 이렇게 나는 건가? 어. 안 돼. 아, 안 돼. 이쪽 왠지 일, 여기. 일로 뛰면. 야. 와, 잠깐. 아! 여기가 아닌가? 여긴가? 어. 여기다. 여기다. 여기로, 어. 어, 원래 이렇게 용처럼 나나? <laughs> 잠깐만. 너도 같이 날려줄게. 길게 늘여놓고 뛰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딱 바람이 오니까 뛰어볼게요. 될지 모르겠는데. 잠깐만. 라라야, 같이 날아가자. 어, 어디까지 간 거야? 어, 라라, 라라. 어. 라라 구할 수 있나? 미안해. 미안해, 라라야. 라라, 라라.